자, 이번 시간은 제2편이죠. 자, 2편의 방수 재료. 그래서 방수 재료에서 페이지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배운 1편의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부분이니까요. 이 부분에서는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앞부분에는 뒤에 부분을 갖다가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이고, 실제상으로 시험상에서 나오는 부분보다는 뒤에서 이런 말이 나왔을 때 요 용어가 이런 뜻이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자, 첫 번째, 방수를 갖다 사용하는 목적은 당연히 뭡니까? 방수는요, 물이 새지 않는 게 가장 주목적이잖아요. 그래서 건물의 방수와 방습을 목적으로 쓰여지는 물질로 사용되는 것, 즉 건축물로 비가 침투가 안 되도록 불침투성으로 만들어주는 게 방수의 목적입니다. 다음에 방수재료를 사용하는 경우는 지하수의 침투나 땅속의 습기를 방지하기 위하여 지하 또는 마루 밑에 쓰거나 빗물을 방지하기 위하여 지붕 또는 외벽에 사용한다. 그래서 땅속으로 올라오는 습기, 다음에 외부에서 비가 왔을 때 맞는 그것을 막아주고, 지붕, 벽, 지하실, 물탱크 같이 방수, 방습을 요하는 장소에는 방습, 방수 처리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물이 많이 나오면은 방수고요. 조그맣게 이렇게 결로 같은 맺는 거는 다 방습입니다. 다음에 3번에 보면은 벽돌이나 블록 및 돌 벽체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조적조로 갖다 기초를 갖다 만들거나 땅하고 접하 있는 부분에는요, 이렇게 얘를 벽돌로 갖다가 이렇게 기초를 갖다 만들었더라 이거예요. 이랬을 때 이 땅 속에서 올라오는 습기가 얘가 벽을 타고 쭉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에다가 이 지표면이 있으면은 이 지표면에서 조금 올라간 쪽에 이렇게 방습층을 갖다 설치해 줘야 돼. 이걸 뭐라 그랬냐면요, 수평 방습층이라 그래. 그래서 이 수평 방습층을 갖다 설치하는 이유는 땅 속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막아주기 위해서 어디다 설치해준다? 지반면 위에다가 설치해준다. 그래서 위에다 설치해준다. 이렇게. 그래서 땅하고 접해 있는 부분. 여기 말고도 여기에 콘크리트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갖다 쳤을 때 땅 속에서 올라오는 습기가 있으니까요. 이 바닥에다가 방습층, 수평 방습층을 갖다 설치해준다. 이렇게. 다음에 마루 밑면 같은 경우도요. 땅 속에서 올라오는 습기로 마루가 이렇게 볼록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환기가 잘 되도록 해줘야 된다. 이렇게.
다음에 방수의 분류는 다음 세 가지로 나타난다. 그래서 바탕의 표면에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콘크리트가 이런 식으로 갖다가 있다라면은 이 콘크리트 표면에다가 뭘 갖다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피막을 갖다 만들어서 물이 침투가 안 되게 해주는 뭐가 있고요. 표면에다 해서 아스팔트나 콜타르, 그렇죠? 콜타르나 피치 같은 것은 겉면에다가 막아가지고 해주는 거고, 다음에 표면에다가 그래서 얘는 이렇게 막이란 말이에요. 얘는 이렇게 얇은 이런 거로 된 거를 위에다가 덮어주는 거고, 두 번째 표면에다가 이 표면에다가 이렇게 칠을 갖다 해가지고요. 칠을 해가지고 굳으면은 막이 생기잖아요. 이런 경우도 있고요. 도포방수제가 있고요. 아주 어떻게 해요? 이 시멘트 자체에다가 방수액을 갖다가 혼합해가지고 사용해주는 방법이 있더라. 이렇게. 그래서 표면에다 해주는 게 있고요. 다음에 정형이라는 것은 모양이 갖춰져 있는 거예요. 공장에서 아주 이러한 모양으로 갖다 찍어내면은 얘를 뭐라 그래요? 얘를 정형이라 그래요. 정형. 근데 시멘트 모르타르 같은 거는 현장에서 반죽해가지고 바르잖아요. 얘는 모양이 갖춰져 있는 게 아니니까 부정형이라 그래요. 그래서 액체나 분말. 자, 뭐 외울 건 아니고요. 그냥 이런 말이 앞으로 많이 나옵니다. 다음에 화학적에 따라 유기질, 다음에 무기질, 혼합제가 있더라. 이렇게. 다음에 방수 재료가 있는데, 자, 그냥 읽을게요. 뭐 membrane 방수에서, 자, 맨 위에가 아스팔트 방수가 있는데, 자, 열이 있고 상온 있고 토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을 갖다가 가해서 붙이는 게 있고요. 상온은 그냥 평상시 온도에서 붙이는 게 있고요. 토치로 갖다가 가열을 해가지고 붙이는 방법이 있더라. 다음에 시트는 시트. 우리 일반 집에 쓰는 장판 아니면 이렇게 비닐로 두꺼운 거 이런 거는 다 시트예요. 그래서 고무 아니면 수지로 되어 있는 것 바닥에다 깔면은 얘도. 그래서 도막계 방수도 있고요. 그래서 도막은 역시 그래서 고무나 이런 아크릴 수지개 같은 거, 그렇죠? 그래서 를 직접 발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굳어가지고 이렇게 고무층이 형성되는데, 그래서 뭐 우레탄, 다음에 아크릴, 고무, 다음에 클로로프런게, 아스팔트 수지, 폴리머, 무기질 있고요. 자착식이 있더라 이렇게. 그래서 membrane을 무슨 방수라 그랬냐면요. 얘를 피막방수라네. 피막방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이렇게 표면에다가 요런 거를 갖다 덮어가지고요. 이렇게 물을 갖다가 막아주는 걸 말한다. 이렇게.
다음 시멘트계는 시멘트 모르타르에다가 방수액을 갖다가 발라가지고요. 개를 갖다 칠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규산질계 혼입이 있고요. 흡수방지제 있고요. 기타 실링이라는 것은 작은 틈새를 메꿔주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다음에 지붕에 방수하면 지붕 방수, 건물 안에 방수해주면은 실내 방수, 욕실이나 화장실, 발코니, 다음에 외벽, 다음에 지하가 있고요. 다음에 옥상 같은 경우도 노출하고 비노출이 있는데, 자, 노출이라는 것은 옥상에다가 방수를 갖다 했는데 그냥 이렇게 보이게 놔두는 거예요. 근데 비노출이라는 것은 옥상에다 방수를 갖다 해가지고 여기다가 방수를 했는데 얘가 안 보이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덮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지 않게 해주는 게 있는데, 자, 옥상에 칠해주는 것, 자, 노출은 도막 방수는 우레탄계 뒤에서 나오니까 이제 시멘트, 혼입, 도막, 시트는 합성고분자 시트, 노출형 개량 아스팔트, 기타 이렇게 있는데, 노출하고 비노출의 차이점은 바로 뭐냐면요. 자, 도막에서는 맨 끝에 아크릴계 도막 방수가 하나 더 들어가고, 시트 방수에서는 용융 적층 아스팔트 시트 방수가 비노출에서는 더 들어가더라 이렇게. 다음에 주방, 화장실 이런 경우는 뭐 우레탄, 다음에 시멘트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욕실하고 수영장에서 차이점은 맨 끝부분에 주방이나 화장실, 발코니 같이 실내는 액체 방수를 쓰고요. 욕실이나 수영장 같이 물이 항상 담궈져 있는 거는 FRP 액체 방수로 해준다. 이렇게 합성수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폴리에틸렌 수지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이 FRP라는 것은 그래서 폴리에틸렌 수지라래. 폴리에틸렌 수지라래. 그래서 만능 수지라고도 얘기해요. 그래서 옥상 같은데, 단독주택 옥상 같은데 보면은 노란색 물탱크가 있잖아요. 그 재료가 FRP 판이에요. 그래서 폴리에틸렌. 그래서 요게 이제 FRP는 이제 강화 폴리에틸렌이라고 요렇게 들어가야 돼. 그래서 앞으로 자동차도 다 이런 거로 갖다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뭐 지하에 들어가는 게 있더라 이렇게. 다음에 방수 관련 용어. 자, 이 방수 관련 용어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도 다 알아야 뒤에서 따로 설명을 안 해도 되는데, 자, 첫 번째 membrane 방수는 꼭 알고 있어야 돼요. Membrane은 아까 무슨 방수라 그랬어요? 피막 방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불투성 피막을 형성하여, 그렇죠? 그래서 물이 침투가 안 되는 이렇게 막이 생겨가지고 물을 갖다가 해주는 거야. 자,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아스팔트 방수.
두 번째, 개량 아스팔트 시트 방수. 시트. 그래서 이런 얘가 시트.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바닥에 깔죠. 다음에 합성 고분자 시트 방수. 그래서 아스팔트 방수가 있고요. 아스팔트 시트가 있는데 개량.